뛴다.
혹시 타봐요.
바빴어. 잡았어.
어리석게.
잡았어.
쓸모없군.
깨어도?
삥 정삥 맞고 잡았어.
부끄럽겠어.
않아. 오 씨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봤어 방금? 에임 서칭하는 거?
어, 어떻게, 어떻게 이겼어요? <laughs>
내가 플레이에서 다이아 왔던 그 어떤 감시자 허접한 그 감시자 lurking이 먹히고 있다라는 건 이 친구들 티어가
번개의 짜릿함을 선사하마.
어,
어
널 빨리 돌아야 될 것 같아요.
끝냈군.
쓰레기 같은 게 숨어있어.
궁극기가 준비됐어.
헤이 어딨어? 아, 아 사이트.
사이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.
실명 준비. 아직 준비 중. 적중이다.
나이스.
쓰레기들 컷! 이 제대로 팠어. 이게 먹힌다고. 잡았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어? 어 재밌는데 게임이? 어 <laughs> 너무 쉬운데?
그게 네 요원이었나?
예측이 되잖아 이거.
섬광탄 설치. 아직 준비 중. 적중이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장전 중.
그렇지! 총소리 날 때 가야 됩니다.
스파이크 설치.
아 이거 왠지 죽는데?
쓰러져라.
제 티어를 떨궈서 이 구간에 오게 하냐고. 사삼이언니. <laughs> 캐리.